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 바울 이야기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예수님을 사랑하는 바울이에요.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는 제자예요. 바울은 예수님처럼 살았어요. 예수님은 이곳저곳 다니시며 말씀을 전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바울도 예수님처럼 하나, 둘, 예수님 따라 하나, 둘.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바울이 이곳저곳을 다니며 열심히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은 어려움 속에서도 항상 기뻐하셨어요. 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언제나 감사하셨어요. 바울도 예수님처럼 하나, 둘, 예수님 따라 하나, 둘. 어려움 속에서도 항상 기뻐했어요. 바울은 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언제나 감사했어요. 예수님처럼 하나, 둘, 예수님 따라 하나, 둘. 예수님 사랑해요. 저도 예수님처럼 살겠어요. 예수님의 제자 바울은 예수님을 닮았어요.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바울에게는 어려운 일도 많았어요. 아야, 아야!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 매를 맞기도 했어요. 철커덩 감옥에 갇히기도 했어요. 예수님을 전하러 가다가 배가 부서져서 죽을 뻔한 적도 있었어요. 하지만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어요. 예수님처럼 하나, 둘! 예수님 따라 하나, 둘! 예수님 사랑해요. 저도 예수님처럼 살겠어요. 예수님의 제자 바울은 예수님을 닮았어요. 에베소 교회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에베소 교회 사람들이 바울에게 말했어요. 안 돼요. 가지 마세요. 예루살렘에 가면 위험해요. 바울은 사람들에게 힘있게 말했어요. 나는 예루살렘으로 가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제가 그곳에서도 예수님을 전하기 원하세요. 바울은 계속해서 말했어요. 나는 그동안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루살렘에서 어떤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나는 무섭지 않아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나는 힘들어도 끝까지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어요.
예수님처럼 하나, 둘! 예수님 따라 하나, 둘! 예수님의 제자 바울은 예수님처럼 살았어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예수님을 전했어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했어요. 언제나 감사했어요. 바울은 예수님을 닮았어요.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예요. 예수님처럼 하나, 둘! 예수님 따라 하나, 둘! 우리도 예수님처럼 살아요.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가요.